캡틴 보고 있어요. 3시 쪽 중앙 턴 들어갔고 트루타겟 넣어놨어요. 턴 넣었어요. 아, 까비. 네, 계속 보고 있어요. 칼린용 베르 따이. 검은백만 봤어요. 연턴 따이. 천사 봤어요. 트루타겟 턴 따이. 캡틴 봤어요. 트루타겟. 나이스. 에칼 들어갔다. <clears throat> 캡틴 벨. 진킹형 봤어요. 12시 쪽 따이. 진격하라 봤어요. 중앙 쪽 계속 보고 있어요. 베르. 아유, 모험이 오랜만. 아유, 오랜만에 또 뚝배기 따이고. 캡틴 봤어요? 턴 들어갔다. 캡틴 망이 있네. 어둠의 모습 봤어요? 7시 쪽입니다. 따이. 웅치이병 5시 쪽. 아툰 변신. 3시로 올라가는 중. 네, 올벨. 새끼야. 따이야! 따입니다, 따이, 따이. 에칼 걸리는 거 다 봤나, 사람들. 아, 진짜, 씨. 이게 바로 엑스칼리버. 트로튼 쉐킹. 왔다. 신따병. <clears throat> 따이! 와, 에칼 들어갔다. 씨. 죽어, 이 새끼야. 죽어, 죽어, 죽어. 누운 편해, 그래. 핫도, 이 새끼야. 지원 따이.
따이! 야. 아니 근데 오늘 이렇게 안 나와주면 내일부터 안 나와. 또 두더지 게임 해야 돼. 그러기 싫어서 우리가 지금 해주고 있는 거야. 또 불리하다고 안 싸우고 불리하다고 런하고 그러는 사이즈 아니잖아 우리. 느낌 알잖아 형들. 맛있어. 질군주. 질군주. 오케이. 오케이, 트로트 봤어요? 트로트하게 들어갔고 턴 에칼 들어가 있습니다. 따이 새끼야 마 새끼야 핫도다 이 새끼야. 깃발 부수러 하는데 지가 부서지고 있어 새끼가. 팽아형 오랜만이네. 팽아 따이 올베. <laughs>